자, 그래서 이제 권한의 위임과 내부 위임과 대리를 한번 잠깐 정리를 해보면은요. 자, 위임과 내부 위임과 대리. 자, A 행정청이 이제 B 행정청에게 권한을 위임했다, 내부 위임했다, 대리했다라고 표현을 하면은 일단 첫 번째 이제 권한이 이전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권한이 이전이 되는가에 대해서 이제 위임의 경우에는 말 그대로 이제 권한이 이제 B에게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B에게 이제 권한이 이전이 되고요. 이전이 되고, 어, 내부 위임과 대리는 권한이 이전되지 않죠. 어, 여전히 A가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법치 행정의 원리에 따라서 권한을 이전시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법적 근거가 있어야 됩니다. 이제 완전히 이제 업무를, 임무를 행사하는 행정 권한의 변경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이 권한 이전의 법적 근거가 필요한지 여부에 대해서 권한의 위임은 당연히 법적 근거가 필요하고요. 권한의 내부 위임은 실제로 외부적으로는 권한이 넘어가지 않고 내부적으로 전결 권한만 넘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외부적으로는 실제 권한 이전은 일어나지 않으니까 법적 근거는 필요 없습니다. 자, 권한의 대리는 사실 이제 이 권한의 대리가 두 가지 대리가 있습니다. 권한의 대리는 임의 대리가 있고 법정 대리가 있는데, 임의 대리가 있고 법정 대리가 있는데, 임의 대리는 그냥 말 그대로 그냥 내가 이 사람을 지정해가지고 권한을 넘기는 겁니다. 그래서 임의 대리는 권한, 그 법적 근거가 불필요한 거고, 법정 대리는 우리가 헌법에서 봤었던 것처럼 대통령이 없으면 국무총리가 권한 대행하고, 국무총리가 없으면 기교가 권한 대행하고, 이제 그렇게 법에서 정해져 있는 권한 대행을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당연히 법정 대리는 그 개념상 법적 근거가 이제 필요하게 됩니다. 법적 근거가 이제 필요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권한 행사 방법은 당연히 이제, 어, 권한의 행사 방법은 권한의 위임의 경우에는 이제 B에게 권한이 넘어갔기 때문에 이제 B 명의로 권한을 행사를 하게 될 거고요. 자, 이때는 A는 그 A는 권한을 잃게 됩니다. 왜냐하면 A는 B에게 법에 의해서 권한을 넘긴 거기 때문에 더 이상 A는 권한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권한을 행사할 수 없고요. 다만 A는 위임 관청으로서 B를 지휘 감독은 할 수 있습니다. B를 지휘 감독해서 야, 우리가 맡긴 거 잘 하고 있니? 이렇게 할 수는 있지만 일단 사전에 적극적으로 동의를 받아라 이런 식으로 업무를 할 수는 없고 이제 권한이 넘어간 거기 때문에 사후에 승인을 받도록 한다거나 지휘 감독을 한다거나 내지는 사후에 취소를 한다거나 그런 감독권만 행사를 할 수가 있어요. 어쨌든 이제 A는 약간 감독청처럼 되는 겁니다. 감독청처럼 되어서 감독권을 행사할 수는 있지만 어, 사전에 동의를 받으라던가 내지는 A가 대신 권한을 행사한다던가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권한은 B에게 완전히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런데 권한의 내부 위임은 권한이 넘어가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 권한의 내부 위임은 A의 명의로 A의 명의로 권한 행사를 해야 됩니다. A 명의로 권한을 행사를 해야 돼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전결권자가 아닌 자가 전결 규정을 위반하여, 자, 전결 규정을 위반하여, 전결 규정을 위반하여 어, 처분권자 명의로 이로 처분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회사에서도 회사에서도 이제 모든 그 돈 지출에 대해서 전부 다 사장님 결재를 받을 수가 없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서 뭐 한번 이제 뭐 만 원 식대 쓰는 거 이런 것들은 사장님 결재를 받을 필요가 없는 겁니다. 예를 들어 백만 원까지는 백만 원 이상은 사장님 결재를 받아. 그 다음에 오십만 원까지는 부사장님한테 전결을 받아. 그럼 삼십만 원까지는 국장님한테 전결을 받아. 이제 이런 식으로 정하기를 하거든요. 자, 그런데 이걸 지방자치단체로 가지고 오면은 백만 원 이상 예산을 쓸 때는 지자체장의 승인이 필요하고, 오십만 원까지는 이제 저기 부사, 부시장한테 이제 전결을 해놓은 상태고, 삼십만 원까지는 이제 국장한테 전결을 해놓은 상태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만약에 국장이 오십만 원짜리를 자기가 이제 권한을 행사한 겁니다. 전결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전결 규정을 위반했죠. 오십만 원은 부시장이 전결을 해야 되는 건데 국장이 한 거니까 전결 규정을 위반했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누구 이름으로 처분을 했대? 처분권자 명의로 처분을 한 겁니다. 시장 이름으로 처분이 나간 거죠. 무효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처분이 무효인지 아닌지는 뭘 기준으로 판단합니까? 결국 무권한 자가 처분을 하면 무효라고 보는 거죠. 근데 이거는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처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명의로 나간 거기 때문에 얘는 무효가 아니다 라는 게 객관식에 자주 등장하는 어, 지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오해를 많이 하시는데 어, 명의는 처분권자 명의로 나간 거예요. 내부적인 전결 규정만 위반했을 뿐입니다. 부시장이 전결했어야 되는 건데 국장이 전결했을 뿐인 거예요. 자, 어쨌든 원칙적으로는 A 명의로 행사를 해야 되는 거고, 이 경우에도 전결 규정은 위반했지만 처분권자 A 명의로 나간 거기 때문에 권한 행사에 하자가 없는 거고, 자, 그 다음에 권한의 대리의 경우에는 어, 당연히 이제 A 명의, 우리 A를 누구라고 얘기합니까? 피대리청이라고 하죠. 뭐가 필요한 겁니까? 현명이 필요하죠. 현명. A 대리청을 위한 것임을 이제 나타내면서 이제 권한을 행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만약에 만약에 우리 판례 중에 이런 판례가 하나 있습니다. 현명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현명을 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이 피대리청을 위한 것이고, 피대리청을, 자, 피대리청의 기관으로서 피대리청을 위한 것이고, 피대리청을 위한 것이고, 상대방도 알았다면은, 상대방도 알았다면은 그때는, 그때는 현명하지 않았으면 결국 누구 이름으로 했다라는 거겠습니까? B 이름으로 했다라는 거겠죠. 근데 현명하지 않았으면 B 이름으로 했기 때문에 원래는 피고 적격이 B가 되어야 되겠지만 피대리청의 기관에 해당하고 피대리청을 위한 것이고 상대방도 그게 피대리청을 위한 것임을 알았다라면 그때는 피대리청이 피고가 된다라는 예외적인 판례가 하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국민건강보험공단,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있고 그 공단에 서울지사가 있는데 서울지사는 이제 권한을 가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원래 공단 명의로 처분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서울지사에게 권한을 맡겼는데 서울지사가 자기 이름으로 갑에게 처분을 해버리는 거예요. 자기 이름으로. 자, 그럼 그때 갑이 누구를 피고로 잡아야 될 건가? 원래라면은 서울지사 이름으로 처분이 나갔으니까 서울지사 이름으로 명의를 피고로 해가지고 피고 적격을 잡아야 될 텐데 이 사안에서는 이 서울지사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속해 있는 기관이고 그 다음에 갑의 입장에서도 이게 반복적으로 그동안 처분을 하면서 이게 국민건강보험공단을 위해서 서울지사가 일했다는 걸 충분히 알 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현명이 없더라도 예외적으로 국민건강보험공단이 피고가 된다라고 보는 예외적인 판례가 하나 있습니다. 어, 그거까지 추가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권한 행사 방법, 방식, 그 권한 행사 방식의 위반. 권한 행사 방식의 위반. 권한 행사 방식을 위반했다라는 건 이제 B 명의로 처분을 했다라는 건데, B 명의로 처분했을 때 일단 권한의 위임에서는 전혀 문제가 발생하지 않죠. 권한의 위임에서는 당연히 이제 B가 처분 권한을 가지니까 어, 아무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데, 내부 위임과 대리에서 이제 B 명의로 처분을 했으면은 피고는 B가 될 거고, 마찬가지로 피고는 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처분의 하자는 무권한자의 처분이 될 거니까 이제 무효가 될 겁니다. 그렇죠? 자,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고요. 자, 어쨌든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객관식에 나오는 것들이고, 이제 그래서 우리 케이스에 대비할 것들은 이제 한, 간단한 게 이제 요, 요겁니다. 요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권한을 위임하기 위해서는 이거는 권한 행사의 분배의 변경을 가져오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법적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근데 개별적인 근거 없이 일반법에 근거해서도 권한을 이전할 수 있겠는가? 라고 했을 때 우리 판례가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일반법에 근거해서 권한을 위임할 수 있고, 뿐만 아니라 일반법에 근거해서 권한을 재위임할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반법에 근거한 위임과 재위임이 모두 가능하다고 보고 있어요.